역대하 35장 1절에서 19절 말씀. 요시야가 예루살렘에서 여호와께 유월절을 지켜 첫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들의 직분을 맡기고 격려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직무를 수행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에게 이르되 거룩한 궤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건축한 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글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여 너희 족속대로 반열을 따라 스스로 준비하고 너희 형제 모든 백성의 족속의 서열대로 또는 레위 족속의 서열대로 성소에 서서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들을 위하여 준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지니라. 요시야가 그 모인 모든 일을 위하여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3만 마리와 수소 3천 마리를 내어 유월절 제물로 주매 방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고 하나님의 전을 주장하는 자 hil기야와 스가랴와 여히엘은 제사장들에게 양 2600마리와 수소 300마리를 유월절 제물로 주었고 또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들 곧 고나냐와 그의 형제 스마야와 느다넬과 또 하사뱌와 여히엘과 요사밧은 양 5,000마리와 수소 500마리를 레위 사람들에게 유월절 제물로 주었더라. 이와 같이 섬길 일이 구비되매 왕의 명령을 따라 제사장들은 그들의 처소에 서고 레위 사람들은 그들의 반열대로 서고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들은 그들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고 또 레위 사람들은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그 번제물을 옮겨 족속의 서열대로 모든 백성에게 나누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드리게 하고 소도 그와 같이 하고 이 규례대로 유월절 양을 불에 굽고 그 나머지 성물은 솥과 가마와 냄비에 삶아 모든 백성들에게 속히 분배하고 그 후에 자기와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하니 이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번제와 기름을 저녁까지 드림으로 레위 사람들이 자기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함이더라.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삽과 헤만과 왕의 선견자 여두둔이 명령한 대로 자기 처소에 있고 문지기들은 각 문에 있고 그 직무에서 떠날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들을 위하여 준비하였음이더라. 이와 같이 당일에 여호와를 섬길 일이 다 준비되매 요시야 왕의 명령대로 유월절을 지키며 번제를 여호와의 제단에 드렸으며 그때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유월절을 지키고 이어서 무교절을 7일 동안 지켰으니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18째 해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아멘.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적이 없다고 말할 정도로 요시야 시대 유월절은 원형에 가까운 절기였습니다. 요시야 왕은 어떻게 유월절 절기를 지켰을까요? 첫째, 유월절을 규례대로 지켰습니다. 요시야는 정확히 성경이 말한 유월절 때를 맞춰 어린 양을 잡았고 제사장들에게 직분을 맡겨 자리로 돌아오게 격려했죠. 성경에 적혀있는 대로 절기를 지키는 것이 뭐 그리 대단한 일인가 싶지만 사실 이런 기본적인 것을 잘 지키지 않아 우리 신앙의 권태기가 찾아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둘째, 각자의 자리와 역할을 재정비했습니다. 요시야는 레위인들에게 마땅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고 말했죠. 궤는 지성소로 돌아가고 레위인들은 예배를 섬기며 백성들을 가르치는 본분으로 복귀시킨 후 예배는 내가 죽는 것임을, 그래서 영화처럼 관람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정립한 겁니다. 셋째, 리더들이 앞장서서 섬겼고 이후 공동체가 한마음으로 동참했습니다. 요시야는 자기 소유에서 양과 염소 3만 마리, 수소 3천 마리를 내고 방백들도 요시야를 따라 즐거이 희생을 드렸는데요. 우리의 예배도 수고와 사랑으로 예배다워지는 겁니다. 넷째, 정교하게 준비했고 진정으로 참여했습니다. 제사장은 피를 뿌리고 레위인들은 각 반열을 세우고 찬양대는 다윗의 규례대로 섰는데 굽고 나누고 지키고 노래하고 경배하는 저마다의 모습에서 다 예배를 위한 자기 역할을 하고 있죠. 우리의 예배도 수동적인 시청이 아니라 능동적인 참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요시야의 유월절을 묵상하며 우리의 유월절 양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까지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데요. 잘 드린 예배 한 번으로 내 할 도리를 다 했다는 마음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순종과 믿음으로 한 걸음씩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우리의 삶에 용서와 화해에 예수 그리스도 보혈이 흘러가게 하는 것, 그것이 진짜 예배인 것이죠. 불안과 피로감이 깊게 드리워진 이때일수록 사는 것이 너무 무겁고 힘겹더라도 매일 말씀 한 장, 기도 10분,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는 리듬으로 유월절의 하나님을 우리 일상에 모셔드리기 원합니다. 이 작은 리듬이 우리 가정과 공동체를 오래 깊게 바꾸어 다시 살아나게 할 것입니다. 유월절에 주님, 정한 때에 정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말씀의 규례대로 다시 세워주시고 흩어진 마음을 지성소의 중심으로 모아주옵소서. 리더들에게는 요시야의 담대함과 넉넉함을, 레위인들의 손길에는 성실과 기쁨을, 그리고 우리 성도들에게는 자원하는 심령을 부어주옵소서. 그리하여 형식이 복음으로, 습관이 사랑으로, 하루의 리듬이 산 제사로 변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유월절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합니다. 그 피로 우리를 덮으사 두려움이 지나가게 하시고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이 땅에 원형의 예배가 다시 숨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